예, 많이 올랐네요.
네네.
이제 많이 올랐으니까 좀 갈아타고 싶으신가 봐요.
네.
예, 자, 갈아타지 마시고요.
네.
좀 더 가져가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떤 고민 가지고 계신가요?
어, 전농동에 음, 래미안 크레시티 이십오 평 지금 보유하고 있는데요.
네.
지금 매도를 해야 할지 지금 궁금해서 전화드렸어요.
어, 거주도 하고 계시고요.
네네. 근데 지금 그 청량역 앞에 주상복합 공사하는 게 있어요, 롯데캐슬.
알겠, 네. 네.
그게 지금 다 완공되고 나서 파는 게 좋을지 어떨지 궁금해서요.
알겠습니다. 전농 래미안 크레시티 매도 타이밍 대, 짚어드릴게요. 대표님 연결해 드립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청자님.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여기가 그 래미안 크레시티 이십오 평형이요.
네네. 네.
예, 지금 얼마에 매입하셨어요? 언제 매입하셨고?
어, 이천십오 년도에 지금 사억 팔천에 매수를 했는데 현재 많이 올랐어요.
지금은 얼마예요?
구억 이천 정도.
예, 많이 올랐네요.
네네.
이제 많이 올랐으니까 좀 갈아타고 싶으신가 봐요.
네.
예, 자, 갈아타지 마시고요.
네.
좀 더 가져가세요.
아, 그래요?
예, 이유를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네.
예, 일단은 이제 투자를 잘 하신 거예요.
아, 네.
예, 투자를 잘 하셨는데, 자, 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부동산에 투자를 할 때는 제가 이렇게 좀 이제 많이 권해드리거든요. 무임승차를 좀 잘 하시라고.
아, <laughs>
무임승차. 어떤 거냐면요. 자, 무임승차라는 게 뭐예요? 돈 안 내고, 돈 안 내고, 예, 지하철이라던가 버스 같은 거 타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영어로 하면 이제 프리 라이더고요. 예.
네네.
그래서 제가 무임승차를 잘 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부동산은 무임승차를 잘 하셔야 돼요.
음,
자, 어떤 의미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이 어떤 지역에 있어요. 근데 나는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지하철이 개통이 됩니다. 아니면 어떤 대기업에서 들어와서 사옥이 지어져요.
네.
아니면 내 집 앞에 공원이 생깁니다. 나는 가만히 있죠. 내 돈 안 들어가죠?
음, 그렇죠. 네.
자, 내 돈 안 들어가는데 가만히 있는데 내 주변 지역이 좋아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
예, 그러면 나는 가격이 오르는 거잖아요. 그게 바로 무임승차를 하는 거예요. 자, 뭐냐면은 지금 우리 시청자님께서 보유하고 있는 지역이 무임승차를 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아,
자, 최근에 왜 여기가 가격이 많이 올랐겠어요? 자, 래미안 크레시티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이 년 만에 지금 배가 뛰었거든요.
네.
근데 가격이 오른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일단은요. 자, 청량리역 일대가요. 칠 부도심 중에 하나예요.
음,
칠 부도심 중에. 이 얘기는 한번 들어보셨어요?
네네.
예.
뉴스에서 좀 나오는 것 같은데.
자, 서울은 삼 도심과 칠 부도심으로 개발이 됐는데 그중에 칠 부도심 중에 한 군데가 바로 청량리역 일대예요.
네. 청량, 예, 네네.
자, 그런데 자, 칠 부도, 그러니까 자, 칠 부도심이라는 거는 그럼 앞으로 이 부도심으로 육성을 시켜주기 위해서 여기는 많은 개발 호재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음, 네네.
자, 이 개발 호재들이, 개발 호재들이 바로 우리가 무임승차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개발 호재들이 많기 때문에.
네.
자, 그럼 청량리역 같은 건 어떤 개발 호재예요? 자, 앞으로 분당선 연장되고요. 그러니까 분당선 연장되고 케이티엑스 연장되고 또 지티엑스 아시죠?
네.
예, 지티엑스 여기는, 여기는 비씨 노선이 이제 복합 환승 역세권이 돼요.
음,
자, 이런 부도심으로 잡아줬기 때문에 청량리역 일대 같은 경우는 강북 지역에서 앞으로 교통 여건이 가장 좋아진다라는 거죠.
네.
자, 그러면 앞으로 떨어질 일은 없을 거 아닙니까?
음.
그죠? 주변에 호재가 있는데 내가 무임승차를 할 수가 있는데, 자, 거기에다가 자, 우리가 청량리 하면 예전에는 아주 노후되고 슬럼화되고 이런 이미지가 상당히 강했거든요.
네. 네, 그렇죠.
자, 거기에다가 여기에 아까 그 롯데, 그 롯데 그 주상복합 말씀하셨죠?
네. 네네.
거기가 어디냐면 청량리 사 구역이에요.
네.
자, 그런데 거기가 어떤 지역이냐면 예전에 여기가 집창촌이 있던 지역입니다.
아, 아, 네네.
그런데 우리가 청량리역 하면 이런 집창촌 이미지도 상당히 강했던 데가 청량리역 일대거든요.
네.
근데 이 집창촌이 지금 싸그리 헐리고 여기에 주상복합이 올라가요. 세동이 크게. 제가 알기로는 정확하게 오십팔 층인가 아마 오십육 층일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예전에 좀 안 좋은 이미지였던 집창촌이 헐리고요. 여기 이렇게 주상복합이 올라가면서 어때요? 인문적인 환경이 좋아지는 거잖아요. 자, 어디를 생각하시면 되냐면 우리 시청자님 용산 아시죠?
네.
자, 용산역 앞에도 예전에 그 집창촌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용산역 앞에 가시면 어때요? 다 주상복합이에요. 예전에 집창촌이었던 그런 이미지가 지금 하나도 없죠. 그런 인문적인 환경, 그다음에 이미지가 지금 바뀌고 있는 지역이 청량리라는 거죠. 자, 그럼 매도하셔야 돼요? 보유하셔야 돼요?
어, 보유해야죠. <laughs> 계속.
예, 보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네.